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증몸감, 거래량 패턴과 추세선 돌파 패턴을 활용을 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꽤 중요하고 확률이 꽤 높기 때문에 끝까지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우선 거증몸감에 대한 캔들의 개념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데, 거증몸감은 이제 거래량 증가 그리고 몸통 감소의 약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전봉 대비 증가하는데 몸통이 감소하는 걸 뜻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처럼 이렇게 양봉이 연속적으로 두 개가 나왔죠. 자, 근데 원래 일반적으로는 거래량이 증가하면 몸통도 같이 증가를 해야 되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은 몸통도 같이 감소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캔들의 형태의 패턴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거래량 패턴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어요. 혹은 이런 식으로 음봉이 연속적으로 두 개가 나오는데 거래량이 어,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통이 크긴 짧아지는데, 그러면 이것은 뭔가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와이코프 이론에 따르면 반드시 거래량이 증가하면 몸통도 같이 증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게 되면 몸통도 같이 감소를 해야 돼요. 그게 일반적인데, 이런 식으로 일반적이지 않은 형태의 캔들이 나오게 되면 아, 조만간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뭐 할 수가 있냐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캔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추세 반전을 조기에 잡아볼 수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뭐까지 보는 거냐면 추세 전환 패턴까지 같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지금도 현재 연속적으로 캔들이 두 개가 나왔는데 거래량이 증가에 따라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저가 부분이 있죠. 이 저가 부분이 형성이 된 추세선을 이렇게 이어봤을 때 그 뒤로 이렇게 추세가 하락으로 돌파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이 돌파됐을 시점의 초입에 우리가 매도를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하락으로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증가했다면 뭔가가 추세가 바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추세선을 이렇게 이어서 돌파가 됐을 이 시세 초입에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서 수익을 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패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응용 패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플러스 알파로 뭐까지 하셔야 되냐면, 여기서 만약에 이런 캔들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 때 이 신고점을 형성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신고점을 형성했을 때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줄었던 거를 우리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거래량이 살짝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거래량이 감소를 했다. 근데 요 캔들이 나왔을 때는 마지막에 거래량이 살짝 증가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 신고점을 만들었는데 뒤에서 거증몸감 형태 패턴이 나온다면은 거래량이 살짝 증가하는 거죠. 근데 전봉보단 거래량이 감소한 겁니다. 그러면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 가지 예시를 좀 들고 와봤습니다. 한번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지금 보시면 왼쪽 게 이제 몇 분봉이냐면은 십오 분봉이고 오른쪽 게 일 분봉이에요. 그러니까 추세선을 잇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간단한 게 엠에이씨디 저점 저점 혹은 엠에이씨디 고점 고점끼리 추세선을 이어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도 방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위에 거증몸감 형태의 패턴이 나왔죠. 그런데 그 직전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신고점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신고점을 만들었는데 신고점을 만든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신고점을 돌파했는데 거래량이 확실히 줄었죠. 아, 그 뭔가 이것은 신고점을 형성하는데 거래량이 줄었다고 하는 것은 올라가는 힘이 약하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위에서 거증몸감 형태 패턴이 나온다면은 여기서 조만간 추세가 바뀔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 분봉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뭐 십오 분봉과 일 분을 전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대로 쓰셔도 돼요. 뭐 삼십 분을 쓰실 거면은 뭐 삼 분이나 오 분을 보셔도 되고요. 육십 분을 본다고 하면은 뭐 오 분을 보셔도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이랑 일 분을 주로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패턴이 나온다면은 신고점 형성할 때 거래량 줄었으니까 맥디 추세선을 이렇게 이어서 돌파가 나왔을 때 추세가 반전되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것도 엠에이씨디가 저점이 낮아지고 있죠. 이거는 저점이 올라가는데 이걸 우리가 이제 hidden divergence라고 하는데 이런 hidden divergence 패턴도 우리가 좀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여러 가지 예시를 좀 들어보도록 할 겁니다. 이게 무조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방금 전 것처럼 신고가 영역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무조건 준다고 추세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 신고점을 만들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야 되는데 이거는 신고점을 만들기 전에 추세가 나왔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돌파가 나오더라도 힙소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안 맞는 겁니다. 신고점이나 신저점 만들 때 확실히 거래량이 감소했던 걸 확인하고 추세 반전을 조기에 잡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좀 들어보도록 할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증몸감 형태 패턴이 나왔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고점이나 신저점을 만든 건 아닙니다. 그건 아닌데 그냥 위아래로 박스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증가를 했죠. 그리고 몸통의 크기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아래 어느 방향으로 돌파에 따라서 추세가 확실하게 결정이 되겠죠. 근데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는 일단은 추세선을 일단 이어보시고 돌파가 나왔을 때 이쪽 방향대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떨어졌을 때 추세가 지금 뒤에 안 보이지만 이렇게 밑에까지 떨어졌습니다. 많이 예시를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정석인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앞전에 거래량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근데 거래량이 확실하게 감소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거래량이 살짝 증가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이, 자, 신저점 만들면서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거래량이 증가를 했죠. 그리고 몸통의 크기는 줄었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추세선을 드로잉할 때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온다면은 우리가 이 시점에서 하락세가 끝났구나, 그리고 조만간 추세가 바뀔 수 있겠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맥디 divergence까지 같이 확인하시면 조금 더 확률이 높아요. 신저점 만드는데 저점이 높아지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공부를 해보시면은 아, 조기에 우리가 추세를 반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신고점 만드는데 거래량이 증가했어요. 그죠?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 기존의 고점을 뛰어넘지 못한 저항에 걸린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몸통의 크기가 줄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올라가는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추세선을 이어볼 건데 추세선은 일 분봉으로 이어보시면 됩니다. 일 분봉으로 지금 엠에이씨디 기준으로 요게 컨펌이 되면은 그 뒤에, 즉 여기서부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맥디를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돌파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도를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되돌림을 주고 떨어지는 거죠. 요건 여러분들이 많은 예시를 좀 직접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신저점 만드는데 거래량이 감소했어요. 근데 전봉 기준으로 신저점을 형성하지는 않았지만은 신저점을 형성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추세가 나오게 되면 한번 힙소를 주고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아, 신저점 만들고 거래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몸통은 감소를 했죠. 자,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을 확인해 볼 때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엠에이씨디의 divergence 패턴을 확인하는 거예요. 신저점 만드는데 맥디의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돌파 이후에 추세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몸통이 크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만드는데 거래량이 줄었어요. 아, 요건 조만간 추세가 반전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추세선 돌파가 여기서 들어간 거죠. 근데 보시면 신고점 만드는데 다이버가 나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돌파가 나온 뒤에 한번 이렇게 힙소를 주고 떨어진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바로 떨어질 수도 있고 한번 갔다 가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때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이 십육 시예요. 십육 시는 유럽장이 오픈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추세가 한 번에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흔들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 거래량이 증가하고 몸통이 감소를 했어요. 자, 그 이건 보통 이제 힘 모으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만들었죠. 만들었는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신저점 만드는데 약간의 divergence가 형성됐습니다. 그리고 돌파 뒤에 시세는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무조건 다 맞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와 유사한 패턴들을 많이 분석을 찾아보시면은 그래도 꽤 확률이 높은 매매 기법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게 되면 떨어질 때 몸통의 크기가 절반 이상으로 줄었고 아래 꼬리가 달렸죠. 그죠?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아, 뭔가가 있구나. 그리고 나서 추세선을 이어보니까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고 한번 흔들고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계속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직전 지지선이라든지 저항선이라든지 그런 자리에 맞닿게 되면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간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 것도 마찬가지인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몸통의 크기가 감소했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 부분의 추세선을 요렇게 요렇게 엠에이씨디상 추세선을 이어볼 수가 있고, 돌파가 이쯤 됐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롱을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추세가 돌리면서 추세는 상승으로 반전되는 거 우리가 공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예시를 좀 들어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여러 암호화폐, 그리고 심지어 주식까지도 직접 여러분들이 활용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십오 분이랑 일 분을 활용하시든 뭐 오 분이랑 일 분을 활용하시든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맞는 타임 프레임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좀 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이번 시간으로 도움이 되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함투사와 해외 증권사 콜라보하고 있는 일만 불 클럽이 오픈했습니다. 텔레그램으로 진입자리와 청산자리를 알려드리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랜딩 페이지 들어가셔서 채널톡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